바랍니다. 금요경마 1경주 국산 6등급 3세마 루키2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안쪽에서 4번 트리플 썬더와 안쪽 2번 하늘강자 두 마리가 앞서 나오고 있습니다. 가장 안쪽 2번 하늘강자가 선행을 노리면서 4번 트리플 썬더는 바깥쪽 오른쪽에 2위로 따라붙습니다. 그 외곽으로 9번 매직 위스퍼가 빠르게 치고 나면서 바깥쪽에서 2위권 도약해 나오고 있습니다. 2번, 9번, 4번 세 마리로 선두그룹이 형성됐습니다. 이마신 뒤에서 6번 폴트윈, 이번 경주 데뷔전인 6번 폴트윈이 4위, 그 뒤쪽으로 5번 이터널 에이스와 7번 닥터 콩돌이가 5, 6위권에 뒤쫓습니다. 10번 위대한 선택이 7위, 그 바깥쪽 13번 아트켈리가 8위권 모습을 보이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2번 하늘강자 계속해서 선두 이끌면서 빠른 걸음으로 직선주로 격차를 3마시차까지 4마시차까지 벌리고 있습니다. 2번 하늘강자 단독 선두에 2위권 혼전입니다. 안쪽에는 4번 트리플 썬더, 바깥쪽에는 9번 매직 위스퍼가 자리하고 있고 그 외곽으로 13번 아트켈리가 종반 걸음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안쪽 2번 하늘강자와 격차를 좁혀 나오는 13번 아트켈리, 박재이 기수와 김혜선 기수, 아직 격차는 2마시차까지 벌어져 있습니다. 2번 하늘강자가 선두를 지켜낼 수 있을 것인지 바깥쪽 도전에 나오는 13번 아트켈리, 2번 13번 두 마리의 접전 상황, 2번 13번 그 바깥쪽으로 10번 위대한 선택 바깥쪽 3위권 도약해 나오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2번 하늘강자와 바깥쪽 13번 아트켈리 두 마리의 격차가 빠르게 좁혀졌습니다. 2번